한국도 다 그렇진 않아. 우리니까
스파이 편에 탑승해주신 승객 여러분 반갑습니다. 여러분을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모실 스튜어디스 문소리라고 합니다.
남편의 정체를 모르는 아내 스튜어디스 역할의 문소리.
아, 목적지까지 편안하게 모실게요.
어,
뭐 개그 콘서트야?
우리 신성일 대 선배님 선생님이 가장 섹시한 여배우로 문소리 씨를 찍으셨네요.
와.
내가 고전적인 섹시미가 있나 보네요.
몸매에 대한 자신감이 있어요?
몸매? 내가 언제 뭐 외모에 대한 자신감으로 살았나? 그냥 알 수 없는 자신감으로 살았어요.
나랑 비슷하네?
<laughs> 어, 비슷한 거야, 오빠.
저 이거 드실래요?
박하사탕.
그래.
아.
실제 남편분이 말 안 하고 넘어가고
일곱 번 봤습니다, 저 박하사탕.
아니, 나는 우리 남편 스파이, 스파인 것 같아.
얘기해요?
우리 남편 뭐 하는지 모르겠고 집에를 안 들어와요.
오?
몇 달 됐어요.
자주 통화하세요?
촬영 중이라고 잘 못 받고. 영화 찍는 거 맞죠, 우리 남편?
아, 안 찍어요. 아!
후반 작업한대요? 네.
요즘 제일 활력소가 뭐예요?
면두.
애기.
두 돌 됐어요.
남편 아니고? 남...
볼 수가 없다니까, 남편이. 정준하 씨. 연락 주세요.
진심이신 것 같아요.
작년에 우리 촬영 끝나고 뱀, 뱀한테
집 앞에 있는 박스를 치우다가 현관에서 뱀이 손을 무는 거예요.
현관에서. 내가 애기 낳고 관절이 이렇게 아팠는데 그 뒤로 싹 났어.
진짜요?
나 독 있는 여자야.
참 많았는데 설경구, 송강호, 황정민, 배용준 누가 제일 호흡이 제일 마, 잘 맞아요? 나 신경 쓰지 말고.
겠지만 혜니?
어, 혜니가 빠졌구나. 그래, 잘 어울렸다 이것도.
아이스크림 먹는 씬이 있었어요. 그럼 보통 그걸 흘러내리는 아이스크림을 이렇게 이렇게 핥아 먹으면 대부분 좀 보기 그렇잖아.
그렇죠.
혜니가 이렇게 흘러내리는 아이스크림을 막 먹는데 예술이야.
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네요.
보고 싶다, 보고 싶다.
네.
보고 싶어. 아이스크림 어떻게 먹길래 그러세요?
영화 꼭, 꼭 봐야 되겠네요.
네.
영화를 꼭.
우와, 굉장히 섹시하네요.
야, 너는 팔다리만 긴 게 아니고 혀도 기냐?
아니, 그런 것도 배우나 싶었어요. 초등학교 때 다 배우지.
수업 있어요.
수업이죠.
아이스크림.
안녕하세요. 설경구입니다. 무슨 오디션 보는 것 같아요.
대한민국 특급 비밀 요원, 알고 보면 귀여운 남자 설경구.
뭐야, 둘이?
몇 살이세요?
문소리 씨랑 새 작품 하셨잖아요. 옛날이랑 지금이랑.
글쎄, 저는 똑같은 것 같아요.
이뻐졌다.
어?
이뻐졌다.
그래요, 이뻐졌어요.
십 년 만인데 많이 안 늙으셨어요.
박하사탕 때가 서른두 살이었는데
지금이 좋은 것 같아요.
때 이미 늙고 시작을 해가지고.
형님은 영화 많이 하셨잖아요. 지금까지 몇 개 하셨어요?
와, 단역까지 하면 스무 개 넘을걸요?
어.
범죄자를 많이 했어요? 형사를 많이 했어요?
형사만 했죠. 범죄자 역은 없어요.
범죄자도 할 수 있는 얼굴인데 왜 안 했어요?
너무 범죄자 같아서 그런가 봐.
우리 영화 스파이 있잖아요. 뭐 진짜 공공칠이랑 비슷한 부분.
내가? 혜니가 공공칠이랑 닮았지. 나는 평범한 직장인이라니까요. 직업이 스파이야.
가장 섹시하다고 느끼는 순간은 언젠가요?
액션 씬을 영화 다 찍고 나서 이렇게 막 피 범벅이 돼서 <laughs> 땀 쫙 흘리고 있어.
어머.
거친 액션 해볼 때 숨소리.
아, 특별하시다.
어.
Actress 중에서 누구랑 제일 친해요?
저는 같이 했던 배우들이랑은 다 친해요. 근데 그래서 응.
김태희, 손예진, 하지원, 한효주, 한혜진 다 친하다고.
다 뭐, 예. 그냥 주로 만남을 갖고 술을 먹어도 술을 먹어도 너!
그중에 누가 제일 예뻐요?
Smart, very smart.
화를 유쾌하고 발랄한 영화입니다. 추석엔 스파이.
네, 어, 문소리 씨는 출산 후 더 아름다워지셨어요.
예. 그러니까요. 근데 저기 문소리 씨 남편 장준환 감독님 집에 들어가세요. 부인께서 직구 인터뷰로 찾고 계십니다. 예.
네, 어, 그나저나 윤도현 씨 혹시 이 사투리 유행어 기억하세요?
네. 뭐요?
내가 니 시다바리가.
어.
그만해라. 그 영화 친구에 나오는 거잖아요.
우리 친구 아이가.
그만하세요 이제.
마이 무타 아이가.
이상해 오늘 왜 이래요?
그러게요.
어.
좀 이상하네요.
지영 씨.
한밤에 갔다 왔다 알가. 자, 어느덧 친구가 개봉한 지 십 년이 지났습니다. 부산에서 친구 투 막바지 촬영을 하고 있다고 해서 제가 직접 다녀왔는데요.